자, 오늘부터 몇 차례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찾으신다고 생각해요? 음, 결론부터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사람을 찾으세요. 정직하다라는 것은 남을 속이지 않는다는 말이죠. 또 뭔가 숨기는 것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는 사람, 마음속에 숨기는 것이 없는 사람을 정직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아멘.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주의 장막, 주의 성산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을 말해요. 그러니까 정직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 머무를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어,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이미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신데 내가 속인다고 하나님을 속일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럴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기를 바라세요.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과 나누는 거예요. 나의 고민, 내 생각, 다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는 나의 죄와 연약함, 그리고 아픔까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기 위한 또 하나 매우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매우 중요한 자세는 무언가 결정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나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살기를 원하세요.
주인이 있는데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종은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 그 고백 속에는 내 맘대로 내 인생을 결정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그 고백은 거짓이 되겠죠. 성경에는 무언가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은 다윗이에요. 사무엘하 오 장에는 다윗이 왕이 된 후에 블레셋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치르는 장면이 나와요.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자, 여러분이 대통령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근데 대통령이 되자마자 북한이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러면 대통령으로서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할 것 같나요? 국민들에게 이 전쟁의 소식을 전하는 것? 뭐 아니면 군대 지휘관들을 소집하는 것? 그것도 아니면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멀리 피난 가라고 전화하는 것? 자, 과연 똑같은 상황에서 다윗은 무엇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지금 뭘 한 거죠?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물어보고 있어요. 뭘 물어본 거예요? 이미 우리나라에 쳐들어온 적군과 싸우러 나가야 하는지, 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실 것인지를 묻고 있어요. 되게 바보 같지 않나요? 아니, 당연히 싸우러 나가야죠. 기도를 하더라도 싸우러 나가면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이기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고 훨씬 상식적인 행동 아닌가요?
그러면 다윗은 상식이 없고 합리적이지 않은 사람이라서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아니에요. 다윗이 이런 상황에서도 먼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인이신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며 정직하게 하나님께 묻는 다윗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셨어요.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아멘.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블레셋이 다시 쳐들어왔어요. 이때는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때도 역시 다윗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세요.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냥 나가 싸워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적군의 뒤로 돌아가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기습을 하라. 아주 상세한 그 전략의 디테일을 가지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기습할 정확한 타이밍까지 가르쳐 주셨죠. 자, 여러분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인이라면 이렇게 세세하게 전투를 지휘하는 지휘관 밑에서 싸우고 싶나요? 아니면 자기 경험만 믿고 마음대로 군대를 지휘하는 지휘관 밑에서 싸우고 싶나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늘 물어보며 살았던 다윗과는 달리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인생의 비참한 결말을 맞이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다윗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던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왕이 된 이후에 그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겸손했던 그가 점점 교만해져요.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 묻는 대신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기 시작합니다. 사울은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울을 대신할 새로운 왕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겸손한 다윗이 그렇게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사울이 저지른 여러 가지 잘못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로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다윗과 사울이라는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어요. 사울처럼 하나님 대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내 삶의 왕이 되어서 내 맘대로 결정하고 살아가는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인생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또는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늘 하나님께 물어보는 지혜로운 삶을 선택할 수도 있죠. 사랑하는 명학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부디 여러분 모두가 다윗과 같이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